많이 오갔다고 기사들 많이 났던데 민주주의 회복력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네, 많이 들어봤습니다.
언제?
요즘이요.
요즘 그렇지. <laughs> 굉장히 생소한 단어인데 요즘 한국 정치 얘기할 때 외신에 항상 등장해요. Democratic resilience. 이거 외워둬야 됩니다. 이건 우리끼리 자화자찬하는 게 아니고 계엄 터지고 나서 외신 첫 반응이 뭐냐면 한국 같은 선진 민주주의 국가에서 계엄이라니 했다가 몇 시간 만에 계엄 해제되고 윤석열 탄핵되고 그리고 6개월 만에 이재명 대통령이 탄생하는 과정을 어떤 관점에서 보도했냐면 한국의 민주주의 회복력이라는 단어로 설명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3세계뿐만 아니라 유럽도 과거에 이미 나치나 파시즘에 먹힌 역사가 있고 현재도 프랑스처럼 극우의 단호한 나라까지도 지금 극우정당 국민전선이 지지율 1위 하고 있단 말이지. 그리고 북유럽도 마찬가지고. 근데 한국이 그런 극우의 가장 극단적인 바로 계엄을 어떻게 폭력 사태가 아니라 헌법에 따라서 평화적으로 민주적으로 질서 있게 극복했는지 실시간으로 전 세계 언론이 지켜봤기 때문에 그리고 그렇게 탄생한 대통령이니까 만나고 싶은 거죠. 이게 전 세계에 생중계됐던 친위 쿠데타를 극복하고 대통령으로 선출된 최초이자 유일한 사례예요. 이건 당연히 저런 얘기가 나온 거고 우리도 나와서 자랑스러워야 되는 겁니다.